엄마, 이번 달은 좀 힘들어서요. 명절이 끝나고 며느리가 조심스럽게 꺼낸 이 한마디에 시어머니의 표정이 순식간에 굳어졌습니다. 손주 학원비를 보태달라는 부탁을 정중히 거절한 것뿐인데 왜 이렇게 분위기가 차갑게 식어버렸을까요? 우리 때는 부모가 다 알아서 챙겼는데. 시어머니의 속마음에는 이런 서운함이 자리 잡았습니다. 반면 며느리는 며느리대로 답답합니다. 매번 도와주시면 감사하지만 또 기대하시게 되는 건 아닐까. 여러분의 집에서도 이런 일 혹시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대한민국 수많은 가정에서 조용히 하지만 깊게 진행되고 있는 고부 갈등의 핵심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놀랍게도 이 갈등의 중심에는 마음씨나 성격 문제가 아닌 전혀 다른 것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가족 안에서 벌어지는 갈등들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대부분은 악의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정반대입니다. 서로를 생각하는 마음, 가족을 위하는 진심에서 출발하지만 그 표현 방식과 기대치가 달라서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특히 금전적인 지원 문제는 그 중에서도 가장 민감하고 복잡한 영역입니다. 시어머니 세대, 그러니까 지금의 육십 대 이상 분들이 젊은 시절을 보낸 시대를 떠올려 보세요. 그때는 대가족 제도가 일반적이었고 부모 세대가 자녀와 손주를 챙기는 것이 당연한 도리로 여겨졌습니다. 집안에 경조사가 있을 때, 손주의 교육비가 필요할 때, 명절 준비를 할 때 부모가 앞장서서 경제적 지원을 하는 것이 가족에 대한 책임이자 사랑의 표현이었습니다. 우리가 여유가 있을 때 자식들 돕지 않으면 부모 노릇을 제대로 하는 게 아니야. 이런 생각은 단순히 개인의 가치관이 아니라 그 시대를 살아온 모든 이들이 공유하던 하나의 문화 코드였습니다. 실제로 그 시절 많은 부모님들은 자신의 노후 준비를 뒤로 미루면서까지 자녀의 결혼 자금을 마련해주고 집을 마련하는 데 보탰으며 손주가 태어나면 육아와 교육에 아낌없이 투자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들이 배우고 실천해온 올바른 부모의 모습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며느리 세대는 완전히 다른 환경에서 자랐습니다. 핵가족화가 진행되면서 개인의 독립성과 경제적 자립이 중요한 가치로 자리 잡았습니다. 부모에게 의존하기보다는 스스로 해결하는 것을 미덕으로 여기는 문화 속에서 성장했죠. 물론 부모님의 도움이 필요할 때도 있지만 그것이 당연한 권리라기보다는 감사하게 받아야 하는 특별한 배려로 인식합니다. 도와주시는 건 정말 감사한 일이지만 우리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은 우리가 책임져야죠. 이런 생각의 이면에는 독립적인 가정을 꾸려가고 싶다는 바람도 있지만 동시에 조심스러운 우려도 섞여 있습니다. 경제적 지원이 반복되면 자연스럽게 부모 세대의 기대치가 높아지고 그 기대가 때로는 부담으로 느껴질 수 있다는 걱정입니다.
또한 지원을 받은 만큼 의사결정에서 자율성을 잃게 되는 것도 두렵습니다. 문제는 이 두 가지 관점이 모두 가족을 위하는 마음에서 나온다는 점입니다. 시어머니는 가족에 대한 책임과 사랑으로 지원하려 하고 며느리는 장기적인 관계와 독립성을 고려해서 조심스럽게 거리를 두려고 합니다. 하지만 서로의 진심이 제대로 전달되지 않을 때 이 선의는 오해로 변질됩니다. 우리가 도와주려는데 왜 거절하는 거야? 우리를 무시하는 건가? 자꾸 도와주시려고만 하시면 나중에는 간섭으로 이어지는 거 아닐까? 이렇게 각자의 머릿속에서는 상대방에 대한 의구심이 싹트기 시작합니다. 진짜 문제는 돈 그 자체가 아닙니다. 문제의 핵심은 부모는 어떤 역할을 해야 하는가, 가족 간의 도움은 어떤 방식이어야 하는가에 대한 세대별 정의가 완전히 다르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이 차이를 인정하지 않고 각자의 기준만이 옳다고 생각할 때 갈등은 점점 깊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시어머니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육십 대 어쩌면 칠십 대에 접어든 이분들은 평생을 희생과 헌신으로 살아왔습니다. 자신의 꿈이나 욕구를 뒤로 미루고 가족을 위해 모든 것을 쏟아부은 세대입니다. 특히 여성의 경우 결혼 후 시댁 살림을 돌보고 자녀를 키우고 손주까지 돌보는 것이 당연한 삶의 경로였습니다. 이분들의 젊은 시절을 상상해 보세요. 아침 일찍 일어나 온 가족의 식사를 준비하고 시부모님께 문안 인사를 드리고 집안일을 하고 자녀의 교육까지 챙기는 하루하루. 자신만의 시간이나 휴식은 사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이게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며 살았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어머니도 시어머니도 주변의 모든 여성들이 그렇게 살았으니까요. 그리고 이제 나이가 들어 손주가 생기고 아들이나 딸이 가정을 꾸렸을 때 이들은 자연스럽게 생각합니다. 이제는 내가 우리 자식들을 도와줄 차례야. 내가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을 때 도와주지 않으면 부모 노릇을 제대로 하는 게 아니지. 이것은 단순한 생각이 아니라 수십 년간 체화된 가치관입니다. 손주의 돌잔치가 있을 때, 손주의 학원비가 필요할 때, 명절 준비를 할 때 지갑을 여는 것이 이들에게는 부모로서의 당연한 역할입니다. 오히려 그러지 못할 때 스스로에게 미안함을 느낍니다. 특히 한국의 전통적인 가족 문화에서 집안 어른의 역할은 단순히 나이가 많다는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경제적으로든 정서적으로든 가족 구성원들을 챙기고 보살피는 것이 어른의 권위이자 책임이었습니다. 명절 때 큰 상을 차려내고 손주들에게 용돈을 주고 필요한 물건을 사주는 행위는 단순한 소비가 아니라 내가 이 집안의 어른이라는 정체성의 표현입니다. 그런데 며느리가 괜찮아요, 저희가 알아서 할게요 라고 말할 때 시어머니의 마음속에는 복잡한 감정이 일어납니다. 표면적으로는 며느리의 독립심을 존중해야 한다는 걸 알지만 내면 깊은 곳에서는 상처를 받습니다. 우리 도움이 필요 없다는 건가? 우리를 부모로 생각하지 않는 건가? 어떤 시어머니는 이렇게 생각하기도 합니다. 며느리가 우리와 선을 긋고 있는 거 아닐까? 진짜 가족이라면 이런 것까지 따지지 않을 텐데. 이런 생각들은 대부분 표현되지 않고 마음속에만 쌓입니다.
겉으로는 그래, 그럼 그렇게 해라고 말하지만 속으로는 서운함이 켜켜이 쌓여갑니다. 특히 다른 집 이야기를 들을 때 더 그렇습니다. 아, 옆집 김 여사는 손주 학원비를 계속 대준다던데. 우리는 며느리가 거절하니까 할 수가 없네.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 단순한 서운함을 넘어서 관계 전체에 대한 의구심으로 발전하기도 합니다. 명절에 선물을 준비할 때도 손주를 볼 때도 무의식적으로 거리감이 생깁니다. 어차피 우리 도움은 필요 없다고 하는데 라는 생각이 자꾸만 고개를 듭니다. 가장 안타까운 것은 시어머니의 이런 마음이 정말로 며느리를 미워해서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오히려 가족을 사랑하고 부모로서의 역할을 다하고 싶은 간절한 마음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하지만 그 표현 방식이 며느리 세대에게는 다르게 받아들여지고 그 엇갈림이 갈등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이제 며느리의 입장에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삼십 대 후반에서 사십 대의 며느리들은 시어머니 세대와는 완전히 다른 환경에서 자라고 교육받았습니다. 이들이 성장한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이천 년대는 개인주의와 자립 정신이 중요한 가치로 부상하던 시기였습니다. 부모에게 의지하지 말고 스스로 해결하라는 메시지를 학교에서도 사회에서도 계속 들으며 자랐습니다. 또한 이 세대는 독립이라는 개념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결혼 후에도 자신들만의 가정을 독립적으로 꾸려나가는 것을 이상적인 모습으로 여깁니다. 물론 부모님의 도움이 필요할 때가 있지만 그것은 최후의 수단이지 일상적으로 의존해야 할 대상이 아닙니다. 우리 부부가 번 돈으로 우리 가정을 꾸려나가는 게 맞는 거잖아요. 이런 생각의 밑바탕에는 자존감의 문제도 깔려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독립하지 못하고 계속 부모에게 손을 벌리는 것이 스스로에게 부끄럽게 느껴지는 겁니다. 특히 맞벌이 부부가 많은 요즘 두 사람이 일해서 번 돈이면 충분히 생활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가 계속 경제적 지원을 제안할 때 며느리의 마음속에는 복잡한 감정이 교차합니다. 첫째는 감사함입니다. 진심으로 도와주려는 마음을 느끼기 때문에 고마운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부담감도 크게 느낍니다. 지금 도움을 받으면 나중에 뭔가를 결정할 때 의견을 무시할 수 없게 되지 않을까? 이것은 단순한 기우가 아닙니다. 실제로 많은 며느리들이 경험한 이야기입니다. 처음에는 아무 조건 없이 도와주는 것이라고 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가 그렇게 도와줬는데 라는 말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손주 교육 방식, 육아 방법, 심지어 부부의 재정관리 방식까지 의견을 제시하기 시작하죠. 그렇게 비싼 학원을 보낼 거면 우리가 돈을 댈 수 없어. 우리가 도와주는데 왜 이사를 그렇게 자주 하려고 해? 이런 말들을 들을 때 며느리는 생각합니다. 역시 돈을 받으면 자유롭게 결정할 수 없구나. 그래서 아예 처음부터 선을 긋는 것이 차라리 낫다고 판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다른 부담은 갚아야 한다는 심리적 빚입니다. 한국 문화에서 부모가 준 돈은 단순한 선물이 아니라 일종의 정서적 투자로 여겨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당장은 아무 말 없이 주지만 나중에 부모님이 아프시거나 도움이 필요할 때 그때 우리가 그렇게 도와줬잖아라는 말이 나올 수 있다는 두려움이 있습니다. 물론 며느리들도 머리로는 이해합니다. 시어머니가 악의가 있어서 그러는 게 아니라 진심으로 가족을 위하는 마음이라는 것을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 한편에서는 계속 걱정이 됩니다. 내가 거절하면 섭섭해 하실 텐데. 그렇다고 계속 받을 수도 없고. 이런 고민은 며느리를 매우 피곤하게 만듭니다. 명절 때마다 집안 행사 때마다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 오히려 시댁과의 만남 자체가 스트레스로 다가옵니다. 친정에서는 알아서 하라고 내버려 두는데 시댁에서는 계속 챙기려고 하니 그 차이도 부담스럽습니다. 특히 요즘 며느리들은 에스엔에스나 인터넷 커뮤니티를 통해 비슷한 고민을 나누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 시어머니도 자꾸 돈을 주시려고 하는데 받아야 할까요? 받았더니 나중에 간섭이 심해졌어요. 이런 이야기들을 접하면서 더욱 조심스러워지는 겁니다. 남편에게 이야기해도 남편은 엄마 마음인데 받으면 되지라며 단순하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서 며느리는 홀로 이 고민을 안고 살아갑니다. 결국 며느리의 거절은 시어머니에 대한 거부가 아니라 장기적으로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기 위한 나름의 전략입니다. 지금 당장은 조금 불편하더라도 경제적으로 얽히지 않음으로써 서로 편안한 거리를 유지하고 싶은 것이죠. 하지만 이런 진심이 시어머니에게는 선긋기로 보이고 그 오해가 갈등의 씨앗이 됩니다. 지금까지 시어머니와 며느리 양쪽의 입장을 살펴봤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둘 다 나름의 이유가 있고 둘 다 가족을 위하는 마음에서 출발한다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선한 의도들이 자꾸만 갈등으로 이어지는 걸까요? 가장 큰 이유는 솔직한 대화의 부재입니다. 한국 문화에서는 특히 시댁 관계에서 직설적으로 자신의 생각을 표현하는 것을 예의 없는 행동으로 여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며느리는 사실은 부담스러워서 거절하는 거예요 라고 말하기 어렵습니다. 그런 말을 하면 시어머니가 상처받을 것 같고 관계가 나빠질 것 같아서 조심스럽게 애둘러 표현합니다. 아, 괜찮아요. 저희가 알아서 할게요. 어머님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이런 식으로 부드럽게 거절하지만 정작 진짜 이유는 말하지 못합니다. 시어머니 입장에서는 이런 대답을 들으면 더 혼란스럽습니다. 알아서 한다는 게 정말 괜찮다는 건지 아니면 우리를 거부하는 건지 알 수가 없으니까요. 반대로 시어머니도 자신의 진짜 마음을 표현하지 못합니다. 내가 도와주고 싶은 건 너희가 힘들까봐 걱정되고 부모로서 당연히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해서야. 이렇게 솔직하게 말하면 좋을 텐데 실제로는 그냥 이거 쓰라며 돈을 내밀거나 며느리가 거절하면 섭섭한 표정만 짓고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며느리는 시어머니의 표정만 보고 눈치를 봐야 하고 그 눈치 보는 것 자체가 또 스트레스가 됩니다. 이런 비언어적 소통의 문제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악화됩니다. 서로의 진짜 마음을 모른 채 각자의 해석만으로 상대방을 판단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가정된 기대의 차이입니다. 시어머니는 무의식적으로 이렇게 가정합니다. 내가 도와주면 며느리가 고마워하고 우리 관계가 더 좋아질 거야. 하지만 며느리는 다르게 가정합니다. 경제적으로 독립해야 서로 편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어. 이 가정들은 각자의 경험에서 나온 것입니다. 시어머니는 자신이 젊었을 때 시부모님의 도움을 받으면서 감사했던 기억이 있고 그래서 며느리도 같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며느리는 주변에서 시댁 도움 받다가 간섭 심해져서 힘들어요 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기 때문에 조심스러운 겁니다. 문제는 이런 가정들을 서로 확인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너는 이렇게 생각하니? 라고 물어보지 않고 각자의 가정이 맞다고 여기며 행동합니다. 그러다 보니 엇갈림이 생기고 오해가 쌓이는 겁니다. 세 번째는 중재자의 부재입니다. 대부분의 경우 중간에 있는 아들, 즉 남편은 이 문제에 적극적으로 개입하지 않습니다. 엄마가 주시는 거 받으면 되지 뭐. 우리 엄마 원래 그래. 신경 쓰지 마. 이런 식으로 문제를 단순화시키거나 아예 피해버립니다. 어머니와 아내 사이에서 어떻게 처신해야 할지 모르겠으니 그냥 모른 척하는 겁니다. 하지만 이런 태도는 오히려 갈등을 키웁니다. 며느리는 남편이 내 편을 안 들어준다고 느끼고 시어머니는 아들이 며느리 편만 든다고 서운해합니다. 만약 남편이 중간에서 제대로 소통을 도왔다면 어땠을까요? 엄마 아내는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는데 스스로 해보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엄마 마음은 잘 알고 있으니 너무 서운해하지 마세요. 여보, 엄마는 정말 우리를 도와주고 싶어서 그러시는 거야. 우리가 적당히 받아들일 부분은 받아들이면서 선을 지켜보자. 이렇게 양쪽에 설명하고 조율했다면 갈등이 훨씬 줄었을 겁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남편들은 이런 역할을 하지 못하고 그래서 시어머니와 며느리는 직접 부딪히게 되고 서로의 진심을 오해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세대 간 문화 차이에 대한 무지도 큰 원인입니다. 시어머니는 자신의 방식이 유일하게 옳은 방식이라고 생각하고 며느리도 자신의 방식이 현대적이고 합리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서로 다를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고 틀렸다고 판단해 버리는 겁니다. 요즘 젊은이들은 너무 개인주의적이야. 옛날 사람들은 너무 간섭이 심해. 이런 식의 일반화는 상대방을 이해하는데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세대 간의 벽만 더 높게 쌓을 뿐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의 가정의 이해와 평화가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시어머니와 며느리가 서로의 마음을 알아가고 남편이 현명하게 중재하며 모두가 조금씩 양보하고 배려하면서 더 따뜻한 가족이 되기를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께 큰 힘이 될 것입니다. 함께 고민하고 해결책을 찾아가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